효과 이 시국에 운전기가 운전 엄마가 할 거야? 시끄럽다고?
응.
이렇게 좋은 노래를 들으면서 이렇게 출근을 하는데 시끄럽다고?
시끄러, 시끄러, 시끄러.
시끄럽다고?
음. 요즘 날씨가 춥잖아. 네, 전에.
보험에서 보냈다고요?
봄에서, 예.
도와드려? 도와드려?
이거는 정통.
한다고? 그렇구나.
음식 만드는 걸 좋아해가지고.
사위가 여보 바베큐 한다더면.
음. 바베큐도 이제 돈 주고 바베큐를 하는 거지.
음.
일 인당 얼마씩.
그러니까 펜션 방문객들만 하는 거야.
아니야. 그 펜션, 그 바베큐만 준비해달라고 그러면 와서 먹고 준비하고 가.
그냥 가는 거야.
권사님 나와 계시네. 추우니까 저러고 계시.
너무 추워서 못 나가게. 오늘이 추운 날이네.
난 안 추운데 네가 추운가 보다.
그래? 나는 내 손 만져봐.
너 약 먹고 나왔어?
응.
다가 그 아니 가면서 청평에 들려서 인감 여덟 장 떼고 아니 서류를 가지고 가면서 그 삼촌이를 보고.
인감증명서 떼고 서류 만들어서. 맞아요. 아이고, 어디서 왔어? 어디서 왔어? 아이고, 이뻐. 아이고, 이뻐. 어디서 온 아이니? 여기 살아? 아이고, 이뻐라. 아이고, 이뻐라. 네? 왜요? 너무 예쁘, 예뻐 죽겠어. 이제 집에 가고 싶다. 집에 갈 생각이 전혀 없는.
응?
집에 갈 생각이 전혀 없으시다고요. 고객님, 마스크 똑바로 써주세요. 그거 너무 특이하다, 이거.
멋있죠?
이게?
진짜 예쁜 스타일은 아니고 멋스러워서 거울 한번 보세요.
이게 낫네. 그지?
고급스럽죠?
근데 요, 하신 거 보니까 요렇게 얇은 것도 예쁘다.
근데 고객님한테 굵은 쪽이 나으실 거예요. 감사합니다. 그래서 제가 명함
스타필드.
얘는 식기세척기 다 쓰셔도 돼요.
아니 몰라. 응.
너무 예쁘다, 이거.
이거는
그거 그냥 귀여워.
아니 여기 다 넓대요. 이거보다 한 치수 작은 건.
네.
목마르다, 나.
네.
오, 어디서 났어? <laughs>
음, 어, 수연아, 한 번 더 간대.
그래? 어. 어, 집에 도착을 했어요. 했다고요. 집에 도착했다.
자, 들어가자. 응?
힘들어 죽겠는데 빨리 들어가자. 힘들어 죽겠어, 나. 나 왜 이렇게 힘들어? 엄마?
응.
나 너무너무 힘들어. 갑시다, 갑시다. 집에 가봅시다. 집에 가봐요. 엄마 오늘, 엄마 오늘 하루 어땠어?
뭐?
어.
좋았지, 좋대, 좋아하고.
어? 뭐라고?
좋았지.
득템해서 좋았어?
딸하고, 딸하고 놀러도 다니고.
<laughs> 집에 가서 이제 발 닦고 요거트에 딸기 먹고 자자.
음,
오늘 하루 끝.
음, 알겠어.
끝.